캐릭터 베기 막시민인데 신조 일반, 어비스 일반, 어밴던 사 단계, 머큐리얼, 신보창까지 주간을 싹 다 해가지고 십칠억이 있습니다. 일 일 숙제 머큐리얼이랑 신보창, 발굴지, 힘의 근원 총 얼마가 소요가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스펙 사 차 각성까지 돼있고 장비만 데모닉 리스트 스킬 후딜레이 달려있고 젤리비 장비 그대로입니다. 일 일 숙제 얼마나 걸리는지 가보겠습니다. 기본 도핑 챙겨주고 물약도 세팅하고 머루부터 가볼게요. 돈 모은 걸로 서드시엔 네 개, 컴스는 비싸서 못 사고 눈사람 사서 갈게요. 눈사람 삼십 분 안에 일 일 숙제를 다 끝내야 됩니다. 이제는 콤보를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잘 잡죠? 확실히 안정감이 달라. 이 무딜, 무딜로 할 때랑. 오케이, 컷! 잘 잡는다. 이제 손목에 후딜레이 고정 하나 달았을 뿐인데 다르다 달라. 오, 패턴. 오우씨, 패턴 보기 전에 잡아버리네. 콤보 좋은데? 그리고 지금 쓰는 콤보는 자동 콤보입니다. 단축키 자동 기본 공격을 숫자키 일 번 옆에 쉼표? 물결 이걸로 해놓은 다음에 타겟팅하고 이거 누르고 연꾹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알아서 평타 치고 스킬 쓰고 한 방 한 방씩 콤보가 된다는 거. 지금 막시민 합댐은 칠백팔십입니다. 오케이, 죽여버려! 마지막 한 마리! 이거 시드 안 벌어져요. 같은 계정이어서 시드 안 벌어지는데 번걸로 치고 본캐에서 돈을 옮기고 있어요. 여기 룸 계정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같은 명의로 된 룸 계정이다 보니까 시드 획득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엘소는 드랍이 되는데 본캐에서 돈을 이제 숙제할 때마다 빼오고 있습니다. 루미너스까지 갑니다. 아, 이게 회피가 있으니까 회오리 패턴을 안 피해도 돼. 이게 콤보를 못했을 때는 이 회오리 패턴을 도망갔어야 되는데 이게 콤보의 위력입니다. 캐릭이 많이 안정적으로 변했죠? 모든 패턴을 회피하고 있어. 맞딜이 가능해. 물약으로 에이치피도 유지가 되고 이렇게 뭐로 끝났어. 지금 현재 일 일 숙제 머큐리얼 사 보스 루미너스까지 하는데 육 분 걸렸습니다. 다음 숙제 바로 이어갈게요. 다음 숙제는 발굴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공짜로 스펙업 할 수 있는 맵이 발구유지죠. 오케이, 발구유지도 끝났습니다. 오늘은 백일을 못 먹었네요. 아, 공짜 스펙업 실패. 이러면 조각만 모으고 나와야 될 듯? 이제 심연의 보물창고, 심연의 보물창고 입장하면 소요시간 약 일, 이 분 정도. 또 할 수 있는 숙제가 힘의 근원. 아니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머루 하는데 육 분, 발구유지 이 분, 신보창 이 분, 하루 게임을 십일 분 하는데요? 하루에 게임을 삼십 분 안팎으로 할 수 있겠는데요? 오케이, 나왔다. 보스 잡자. 엘소스크롤 포인트 열 개, 백사자원장 백 개, 시드가 벌리는 거 머루 칠천오백만 원, 신보창 이천만 원. 시드만 벌리는 것만 하는 거는 게임 하루에 십 분이면 됩니다. 현재 스펙으로 사 차 각성에 핫배기 칠백팔십에 젤리비 막시민 용사. 여기서 이제 더 할 거를 추가해보자면 에스에스 랭크라고 따라오세요. 할 거 만들어 드릴게. 라르사로 갑니다. 눈을 뜬 아니타 티르칼락으로 진입한다. 퀘스트 보기, 아브리엔키라 반복 퀘스트 수락, 정화된 에누마 눌러서 악몽의 시작점으로 돌아갈래요. 다섯 시 방향에 포탈 타서 네르갈에게 진격한다. 이거 진행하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가운데 타, 캐논 깨고 왼쪽, 오른쪽, 가운데 보스 잡고 캐논 깨고 왼쪽, 오른쪽 보스 잡고. 지금 눈사람 도핑을 먹은 상태거든요. 삼십 분 안에 모든 걸 다 끝내야 돼. 들어와서 보스 두 마리 잡으면 끝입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완료. 이것도 일 일 숙제. 에스에스 랭크여서 스스랭 완료하시면 훈장 창고에 아브리 엔키라라고 하루에 이천 개씩 쌓입니다. 어디다 쓰는 거냐면 티르칼락으로 진입한다. 이 에누마 퀘스트 보기 누르면 여기 보시면 엔키라 장비를 훈장 구백 개로 바꿀 수 있어요. 이게 하나에 천만 원 하거든요. 하루에 두 개씩이니까 하루에 이천만 원 경매장에 이렇게 팔려요. 아켈로스 제작 재료로도 쓰이고 어비스 제작 재료로도 쓰여서 마지막 보스 잡으면 손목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먹으면 천만 원이어서, 그리고 나중에 아브리 엔키라로 소울링크, 소울 포인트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뭐 하루에 한 번씩 꾸준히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눈사람족 포션이 십오 분이 남았습니다. 십오 분 동안 또 뭐라 해야 되냐면 허상을 해야죠. 허상. 푸시키의 허상. 제사장 엔피씨가 허상을 퇴치하러 간다. 제사장 퀘스트 보면 허상 퇴치 일 일 퀘스트 삼백 마리 잡는 거 이것도 맨날 해주고, 어둠의 카사드라고 나오는데 이 친구 나오면 엘소도, 엘소 좀 주기 때문에 이 친구 나올 때까지 잡몹을 잡으면 됩니다. 대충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잡으면 이 친구가 나옴. 그리고 이게 귀찮으면 지금 눈사람이 십 분이 남았잖아. 게임을 끕니다. 게임을 끄면 버프 시간이 안 가. 다음날 접속을 해서 일 일 숙제 이어가면 됩니다. 도핑 한번 해가지고 일박 이일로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일 일 숙제만 딱 하고 게임 끄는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습니다. 룬레벨이죠. 이거 룬레벨 사십 되기 전까지는 룬 경험의 던전이라고, 여기 퀘스트도 받아야겠네요. 디르웬한테 렐릭의 성장 퀘스트 수락해가지고 아그네스 룬 경험의 던전 입장해가지고 무기 장강 비활성화 시켜놓고 하루에 한 시간씩 레벨업 해야 됩니다. 이러고 계속 있으면 돼요. 여기가 이제 좀 힘든 게 오 분에 한 번씩, 한 십 분에 한 번씩 마법진이 나와요. 매크로 방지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계속 피해줘야 돼가지고 이거 한 시간까지 하면은 하루에 게임을 못해도 한 시간 반은 하네요. 이거는 진짜 필수거든. 룬 레벨업 하려면 한 시간 무조건 해야 돼가지고. 어, 이렇게 마법진이 나타나죠. 안 피하면 죽어요. 룬 경험의 던전 겸 지옥의 던전입니다. 룬레벨 만렙이 사십이어서 사십 찍기 전에는 여기를 해야 돼가지고, 혹시나 여기서 이거를 과금을 할 거다, 빨리 넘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하단에 티피를 사용해서 룬 경험치 증가를 세 배 시킬 수 있습니다. 삼천 티피 써서 경험치 세 배 증가. 경험치를 삼만 천을 주는데 구만 삼천을 줍니다. 하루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 양 칠억이거든요. 티피 쓰면 이십억까지 획득이 가능하다는 거. 룬 경험의 던전 못해도 삼십 레벨은 찍어야 됩니다. 이벤트 같은 것도 참여할 수 있고 이래가지고 강제적으로 해야 돼요. 뭐 사십까지는 못하더라도 삼십은 해야 돼. 파티 컨텐츠도 갈 수 있습니다. 어비스 어려움이라든지 파티 컨텐츠 컷 자체가 룬레벨 삼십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룬레벨 삼십 되기 전에는 파티 컨텐츠를 못해. 열심히 한 시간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할 거 다 했습니다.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이제 게임 끄시면 돼요. 노가다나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게임 끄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 일 숙제랑 주간 숙제 하면은 십칠억 정도가 벌려요. 스펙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거를 당장 먼저 갈아치워야 되는지 장비 스펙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숙제해서 번 돈으로다가 젤리비 장비를 하나씩 갈아치워야 되잖아요. 추천하는 아티팩트를 일단 계열에 맞는 걸로 바꿔 끼는 건데, 현재 백이 캐릭인데 삼십육억입니다. 삼십. 마검이었으면 칠억밖에 안 하는데 백이어서 삼십억이네요. 이러면 못 바꿔요. 이러면 못 바꾸죠. 지금 전체적으로다가 마, 마공 캐릭은 사억이고 복합 캐릭은 오억이고 마검은 칠억, 찌르기는 십오억, 마방은 이십억, 백이는 삼십억. 이거 아카드 아티팩트는 이 라르샤 가셔가지고 아카드라드에 진입한다 해가지고 이백오십오 층 하는 거거든요. 최대 난이도. 거기를 계속 보스를 잡다 보면은 아카드 아티팩트가 나온다는데 그 가격 확률이라던데?
진짜 시간 남아돌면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더라고 대부분. 바꿀 거면은 파워 오브 아카드라고 데미지 상승시켜주는 거 있긴 한데 일단 옥새보다는 좋을 것 같긴 해. 아, 얘네도 이거 속, 이거 올라가네. 저 잘 나오나? 어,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 이거는 어떻게 먹어요? 아, 보스를 잡아야 주는 거야? 가자, 해보자! 지옥 난이도 가면 되는 건가? 열쇠 사가지고. 예? 아니 이거 뭐 훈장 바꾸는 것도 있지 않았나? 어, 여기 있네. 바다의 코인, 지옥 난이도 보스가 암흑 코인을 주는 거예요? 아, 보스 한 마리당 열 개네. 근데 이것도 코인 모아가지고 깠는데 내 거 안 나오면 의미 없는 거잖아. 애매하다 애매해. 아브리 엔키라처럼 막 백 개씩 주는 것도 아니어서 좀 애매하네. 일단 팔십사 개 모았거든요. 암흑의 코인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이백육십 아티팩트 상자. 각 확률에 따라 이백육십 레벨 아티팩트를 획득할 수 있는 상자. 우리는 보옥을 먹어야 돼. 짠! 오, 씨발 나왔어. 이러면 백이 공격력 상승하는 아티팩트를 구했습니다. 랜덤 같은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야, 이러면은 이거 한번 노가다 해보세요. 암흑의 코인 열 개씩 계속 모으고 바다의 코인도 모을 수 있거든요. 바다의 코인도 교환 상자 있어요. 어, 아티팩트 이거 그냥 구매해도 될 것 같아. 아까 검색해보니까 이거 오억밖에 안 하거든요. 찌르기 같은 경우는 일억밖에 안 해. 확실히 아카드보다 안 좋은 거여서 더 싸요. 당장은 이거 쓰기 괜찮을 듯? 옥새보다는 좋을 듯? 백업 이어갑니다. 일단 갑옷을 바꿀게요. 예리한 왕국메일이 오억이네요. 이거 사람한테 사면 이, 삼억이거든요. 공짜 외치기가 있잖아. 왕국 갑옷 상자 사요. 경매장도 오억이어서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님. 지금 십육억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가성비 스펙업 제대로지. 뭐 연락이 왔습니다. 팝니다. 연락이 또 왔습니다. 오, 바로 가능. 오, 이분도 이억에 파네. 다 이억에 파네. 그리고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갑옷을 껴주잖아요. 그럼 핫배기가 팔백이 됩니다. 그렇다는 건 머루 파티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머큐리얼 파티 입장컷이 탑 능력치 팔백이거든요. 파티로 머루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하는 것도 쉽지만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야. 머루 해주실 분 쩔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갑옷 사시면은 어빌 달아줘야죠. 이런 거 껴줘야지. 그리고 나서 피타무기 바꿀까? 피타 가자. 속성 달아주고 어빌리티 와서 계열에 맞는 거 달아주고, 심연에 예리한 칼날 계열에 맞는 거, 공격 피해량 달려있는 거 달면 되거든요. 공피만 달려있는 거 이런 거 싼 거 달아도 되고, 살짝쿵 이렇게 백이 공격력 달려있는 거 달아도 됩니다. 저는 싼마이로다가 공피 십짜리 천만원이네.
이러면 무기도 스펙업 해버렸습니다. 피타로다가 부가작을 손 봐야겠죠. 부여석 검색해서 이십 개 정도만 일억 정도. 아카드 무기에 똑같이 다 있는 거 뽑으면 돼요. 나올 때까지. 운이 나쁘면 안 나와가지고. 오! 장강 나왔다. 장강 하나 뽑았고, 퍼센트는 상관없습니다. 몇 프로가 나오든. 물리공격 적중시 나왔고, 맨 위에다가 이제 일반 보스 몬스터 이거 하면 되거든요. 십팔 퍼센트가 최대고 십육, 십칠, 십팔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나오면 됨. 아, 다섯은 안 나네. 그냥 이대로 써야 될 듯? 여기서 부여석에 돈 더 쓰면 돈 아까우니까. 오늘 야물딱지게 스펙업 해버렸음. 와, 핫백이 거의 구백이다. 이제 핫백이 팔백구십팔입니다. 십억으로 이제 돈을 모아야 되나? 틴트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한 삼백십 자까지는 하는 건 나쁘지 않죠. 지금 상태로 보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스펙업 했거든요. 일일 숙제가 이제 더 빨리 끝날 듯? 와, 세졌어. 데미지 봐. <laughs> 세졌다. 세졌다. 녹여버려. 거의 두 배 세졌는데? 일주일 만에 마리당 삼십 초가 돼버리는 스펙이. 와, 좋다. 세졌다. 이젠 삼십 초 컷이야. 패턴을 안 봐. 돈 쓴 맛 좀 나네. 무기 바꾸고 갑옷 바꾸고 했더니 느낌이 확 사네. 이 상태로 또 주간 숙제, 일일 숙제 하면서 돈을 모으면 될 때 숙제는 이제 너무 쉬워졌고, 허상해야죠. 어둠의 카사드 잡는 거. 제사장 눌러서 허상을 퇴치하러 간다. 잡다 보면은 어둠의 카사드라고 나오죠. 여기서 엘소도 모을 수 있습니다. 사각하신 분들은 엘소 이렇게 캐시면 돼요. 사냥하면서 일주일에 이십팔만인가? 어둠의 카사드 떴습니다. 이 친구 뜨면은 이 친구 조져야 돼. 엘소 줍니다. 엘소. 이렇게 엘소 주죠. 엘소 스크롤 십 포인트 다섯 개. 에이치피가 깎일 때마다 레어를 줍니다. 설마 십 엘소, 오십 엘소 준 게 끝이야? 아, 이것도 이제 노맛이네. 옛날 같지 않네. 옛날엔 얘가 잡템을 막 뿌렸는데 얘도 개쓰레기 됐네. 오십 엘소 두 번 준 게 끝이네. 총 백오십 엘소. 그냥 잡몹을 잡아가지고 주간 한도 엘소를 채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엘소로다가 장비 맞출 때마다 속성을 쓸 때 시드를 사용했는데 엘소가 있으면 시드 대신 엘소로 할 수 있어요. 인챈트라든지 이런 기본 어빌리티라든지 이런 거를 비용을 안 쓰고 엘소로 대신할 수 있다는 거. 엘소를 많이 모아놓으면 나중에 아킬루스 한 부위씩 만들어야 되거든요. 무기, 갑옷, 뭐 손목 좀 끝내놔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아킬루스 한 부위씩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때 엘소가 있으면 매직 리폼비라든지 인챈비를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아킬 한 부위가 대충 십일억 정도? 그러니까 일주일에 아킬 한 부위는, 한 부위는 만들 수 있어서 아킬을 끼기 전에 틴트 사가지고 한 삼백십에서 삼백이십까지는 올려줘야 되고, 룬레벨도 꾸준히 올려줘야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룬레벨 삼십을 찍었을 때 파티 컨텐츠 어비스 어려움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컴서가 너무 비싸. 한 이 주 동안은 내실을 좀 다져야 돼. 컴서가 하나에 이제 이억이거든요. 네 장에 팔억이야. 이거 일단 좀 빡셉니다. 일, 이 주 동안은 좀 이런 거 세팅해야 돼요. 뭐 갑옷, 무기, 손목, 아티팩트, 이런 아티팩트 해도 되고, 아니면 아카드 아티팩트 해도 되고, 한 삼 주 차부터 모이는 돈으로 아킬루스 한 부위씩 가면 될 듯? 일일 숙제가 얼마나 걸리나 한번 재봤는데 뭐 금방 끝나네요. 룬 경험의 던전 포함해서 하루 한 시간 반 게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라이트하게 직장인 우대 게임이라는 거 다 재밌게 테일즈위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시간 나는 대로 룬 던전 돌면서 이 친구 계속 할 거니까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스펙업 많이 했습니다. 일주일 숙제한 걸로 핫배기가 팔백구십팔이 됐다는 거. 버닝 때 받은 인퍼널 있어도 떡아킬 가냐고요? 어, 가야죠. 떡아킬은 가야 됩니다. 버닝 캐릭이 좋은 게 이런 과정을 다 패스할 수 있어. 룬 레벨도 바로 삼십이고 사각하고 어비스 어려움이랑 신조 일반을 가면 파티로 가면 돼가지고 돈 모으는 대로 아킬 한 부위씩 바꾸시면 돼요. 페어리 무기 바꾸고 버닝 캐릭은 컴서랑 서드시엔 이런 거 다 줘서 돈 들어갈 게 없죠.